사무엘상 1장 26절로부터 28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호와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27절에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다. 한평생의 자녀를 위한 기도, 그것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을 수밖에 없는 기도, 그것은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나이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도할 제목이 수없이 많이 있지만 그 많은 기도 제목 가운데 절대로 빠뜨릴 수 없는 기도 하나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아이들을 위한 기도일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000년 전 유대 땅의 신실한 믿음의 가정에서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살았던 한 여인. 처음에 사랑할 때야 누구든지 다 사랑하고 사랑을 받을 수 있지만 자기에게 어떤 심각한 결핍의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사랑을 계속해서 받는 일은 그것은 흔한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가졌으면 당연히 자식을 낳아야 되는데 자식을 낳지 못하는, 그 당시에도 역시 결혼을 했으나 자식을 낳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 뭔가 범죄한 일이 있지 않고서, 그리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인생이라고 여겨졌던 그 시절에 신실한 믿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또 남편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를 가지지 못했던 한 여인 한나. 그렇지 않아도 슬픈데 아픈데 소금을 뿌리듯이 브닌나라고 하는 둘째 부인에 의해서 또다시 더 깊은 고통을 당하게 될 때 그 일로 인해서 기도하는 한나가 만들어졌습니다. 누구나 다 기도할 것 같지만 모든 사람의 기도가 당연하지 않는 것은 우리는 본성적으로 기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만 있으면 하고 싶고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삶보다는 독립적으로 자주적인 삶을 살아가고 싶은 것, 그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렇지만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하나님이 바꾸시기 위해서 그가 참으로 많은 것을 가진 여인이었지만 딱 한 가지, 당연한 것, 마땅히 있어야 될 것, 그러나 그에게 주지 않으신 그 아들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인이 될 수밖에 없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하나님이 그 여인의 삶을 이끄셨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 브닌나는 분명 자신을 상처나게 하고 또 분노하게 하는 여인이었지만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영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그녀의 그 모습도 어쩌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기도하는 인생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어쩌면 브닌나를 사용하셨을 수도 있다. 때로는 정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어떤 것, 내가 정말로 맞닥뜨리고 싶지 않는 어떤 고통스러운 현실이 때로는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정말 하나님이 이것만은 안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싶은 그 고통스러운 상황이 오히려 하나님은 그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삶으로 이끄셨으니 그 고통스러운 그 아픔, 그 상처도 하나님은 분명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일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기도할 일은 어쩌면 없었을지 모르는 여인 한나. 정말 술 취한 사람처럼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던 이 한나의 고통이 그를 평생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그의 자녀를 통해서 날마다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셨으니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는 우리가 정말 싫어하는 그 고통도 고난도 유익일 수 있다는 사실을 한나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게 처절한 엄마의 아픔이 있어서 그 아픔을 통하여 태어났던 아이 사무엘, 세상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들 가운데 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기록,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 사무엘의 말에 얼마나 관심과 애정을 가지시고 그리고 또 그와 함께 하셨으면 그가 하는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분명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말미암아서 가능한 일이었겠지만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의 또 한편에 사무엘의 살아있는 평생에 어쩌면 그의 어머니의 그 처절한 기도가 계속되어졌던 까닭에 그의 말이, 그의 사역이 참으로 귀하고 아름답게 쓰여지고 복될 수 있지 않았었을까? 어느 누구도 뒤편에, 자신의 삶의 뒤편에 있는 부모의 도움 없이 온전할 수 있는 인생은 어쩌면 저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모가 되어지고 나서야만 경험할 수 있는, 내가 너를 복되게 할 수만 있다면, 내가 너를 행복하게 할 수만 있다면, 네가 참으로 좋을 수만 있다면 기꺼이 자기의 것을 내어놓고 불태울 수 있는 유일한 존재, 그것이 부모이며 어머니일 것입니다. 그렇게 처절한 기도를 통해서 태어났던 아들, 이 사무엘이 있기까지 한나는 하나님 앞에서 간절한 소원을 가졌던 여인이었습니다. 정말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것만큼은 이루고 싶다고 하는 그런 간절한 소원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한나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교훈받습니다. 하나는 한나와 같은 기도가 필요하고 또 하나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맡겨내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한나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얼마나 처절하게 기도했으면 저 여자 정상 아닌데, 저거 술 먹지 않고서 저럴 수 없는데 라고 할 정도의 기도를 했던 한나. 영적으로 어두워서 기도했겠지만 그 정도로 한나의 기도가 처절했던 것 같습니다. 뒤늦게서야 술 먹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참으로 처절한 소원을 가지는 기도했다라는 사실을 알고 머쓱해졌을 엘리 제사장은 그 여인을 향해서, 그 여인 한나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17절에 보니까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내가 원한다. 그런데 사실 이 엘리의 태도, 엘리 제사장의 태도를 본다면 어쩌면 이 말에 대해서 이미 이 말을 듣기 전에 한나는 제사장 엘리로 인해서 상처를 입었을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누구시기에 하나님 앞에 내가 진짜로 미칠 듯한 심령으로 이렇게 기도하는 그 모습을 술 취한 것으로 오해하다니요. 어쩌면 제사장이 그러실 수 있습니까? 감정이 상하면 이성이 작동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미 엘리 제사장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았을 법. 그래서 그의 상처를 준 사람의 말에 사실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네. 그러나 그런 상처에도 불구하고 또 그렇게 영적으로 어둔해 보이는 그 제사장의 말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은 그 아둔한 제사장의 말을 마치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내게 말씀하셨다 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서 그 여인의 태도가 18절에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다. 자식은 태어나지 않고 있고 제사장은 자기를 술 취한 여자로 취급하는 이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그 상처를 주었던 제사장의 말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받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다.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내가 가질 수 있는 감정, 내가 가질 수 있는 선입견 내려놓고, 그리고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어떤 현상적 모습마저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은 지금도 내게 말씀하실 수 있고, 때로는 너무너무나 수준 미달처럼 보여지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지금도 내게 말씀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던 이 여인은 더 이상 그 일로 인해서 근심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나가 가졌던 믿음이었고 그 한나의 기도와 그 한나의 믿음을 기초로 하여 하나님은 생명의 역사를 이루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지는 소원이 참으로 큰 것이라도 그 소원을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기만 하게 되면 그의 인생이 얼마나 한순간에 뒤바뀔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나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남들 당연하게 낳는 그 아들 하나 갖지 못한 채로 한많은 인생이었던 그 여인이 원 없는 인생으로 바뀝니다. 한 많은 인생이 원 없는 인생. 하나님이 이제 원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원 없는 인생이 되어지기인데 필요한 두 가지. 기도가 있어야 하고 믿음을 가질 때 한 많은 인생이라도 원 없는 인생으로 바뀔 수 있다. 이것이 전능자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인생의 소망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태어나게 되게 될 때 그는 이렇게 그 아들의 이름을 짓습니다. 사무엘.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 그러므로 그 아들을 볼 때마다 그 아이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 아이는 기도 응답의 아이였습니다. 단순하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사랑하여 생리적인 관계를 이제 현상을 통해서 얻어지는 생명이 아니라 이 아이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었다. 똑같은 아들을 소중하지 않은 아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한나에게 있어서 그 아들 사무엘은 단순하게 그냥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에 관한 증거. 바라기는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의 증거가 저 아들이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증거가 저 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인생은 얼마나 복이 있는 인생일까? 저 아들 잘되고 내 아들 잘되니 똑같은 잘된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화원에 얼마든지 많은 카네이션이 있어도 돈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카네이션이어도 내 아이가 준 카네이션은 화원에 있는 수백 송의 카네이션과 비교할 수 없는 것처럼 이 땅에 수없이 많은 아들이 있어도 하나님의 응답으로 역사하시는 아들, 그 아들은, 그 아이는 세상에 존재하는 유일한 대상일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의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와 같은 복 있는 인생을 살게 됐으면서 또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내 기도의 응답, 하나님께서 앞에서 처절하게 몸부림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으로 역사하신 아이. 똑같은 아들인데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수없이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는 인생의 복은 결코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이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드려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귀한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응답으로 꽃을 피우게 되게 될 때 우리는 한평생 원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자식이 잘 되는 것을 바라보는 부모의 기쁨은 우리가 이 평생을 살아가면서 가질 수 있는 그 어떤 기쁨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라고 저는 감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나는 가장 처절한 여인이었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게 될 때 그의 평생이 얼마나 행복한 인생이었을까. 내 아이가 하나님의 종의 반열에 들어서서 그리고 그 사역을 감당하는데 그가 하는 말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더라. 사람들에 의해서 자기 아들 사무엘의 이야기가 들려지게 될 때 사무엘 선지자가 하는 말은 한마디도 그냥 떨어지는 법이 없더라고. 이 이야기를 수군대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사무엘의 엄마 한나는 얼마나 날마다 행복한 시간들을, 삶들을 살 수 있었을까. 오늘 또 우리가 이 밤에 정말로 붙잡고 처절하게 해야 될 기도 가운데 우리 아이들을 위한 기도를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이유, 그것은 우리 아이들의 삶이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삶이 바라보면서 그래, 하나님이 나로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더니 저 아이가 저렇게 사는구나. 그런 응답의 복을 받았던 여인이 한나였습니다.
그런 사무엘이 태어나기에 그 뒤편에 이 어머니 한나의 기도는 평생을 거는 기도였던 것을 우리가 28절을 통해서 봅니다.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적어도 진정한 믿음의 부모는 그 아이의 단편적인 어떤 소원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아이의 평생의 그림을 그리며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될 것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받게 하는 것입니다. 단 한순간에 그냥 단번에 이루어지는 합격하게 하시고 이렇게 되게 해주시고 그냥 그런 어떤 단회적인 어떤 기도의 응답의 차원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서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보는 복. 적어도 부모는, 진정한 믿음의 부모는 그 아이의 평생을 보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현재의 모습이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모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의 가르침처럼 기도하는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당장은 곁길로 도는 것 같고 당장은 기대했던 모습이 아니어도 그 아이의 뒤편에 정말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몸부림하며 기도하는 부모가 있을 때 그 아이의 인생은 결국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주 오래전에 불려졌던 유명한 찬양 가운데 그는 나를 만졌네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한 목사님의 아들이 만든 찬양입니다. 영화로도 만들어졌는데 그 영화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의 아들인데 그 아들이 어릴 때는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다가 도시로 이제 부모의 곁을 떠나서 나가더니 그 아이가 신앙을 잃고 결국 하나님도 잃고 그리고 허랑방탕한 삶을 계속해서 반복하다가 어느 날 그 방탕한 아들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아버지를 만났었을 때 그 아버지 목사님이 이렇게 합니다. 바닷가에 나갔었을 때 돌멩이 하나를 줍더니 거기에다가 실을 묶습니다. 그리고 그 돌멩이, 실 묶인 그 돌멩이를 이렇게 빙빙 돌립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에게 하는 말, 네가 아무리 마음대로 살고 싶어도 너의 인생은 하나님께 매여 있는 인생이란다.
네가 마음대로 돌아다닐 것 같아도 이 실에 묶인 돌멩이처럼 하나님은 절대로 너를 놓지 않으실 것이며 하나님은 너와 함께할 것이다. 귀뚱으로도 안 듣는 듯해 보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사고를 당하고 그러다가 눈을 잃습니다. 한순간에 인생이 꼬꾸라지려고 하게 되면 어처구니 없는 일로 기가 막힌 모습으로 전락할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거기서 그 눈을 잃는 사고를 겪고 난 다음에 그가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만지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만지셨습니다. 그냥 현상적으로만 본다면 실패한 인생이고 저주받은 인생처럼 보였을지는 모르지만 그의 평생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나를 만지셨습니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사명자의 길을 가는 그 아들의 모습을 그린 그 한 영화를 보면서 오늘 당장 우리가 기대했던 모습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생명 내게 맡겨준 그 소중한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시작할 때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통하여 사무엘의 인생을 책임지셨던 것처럼 부모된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자녀의 삶을 책임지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게 되므로 얻게 되는 유익 하나, 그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인생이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인생으로 바뀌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의 모든 일에 개입하고 싶은 본능적 사랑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자녀들의 모든 일에 우리가 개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개입할 수 없는 정도로 우리 아이들이 커버리고 시간과 공간을 떨어지는 삶을 살아갈지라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부모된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그 자녀의 삶에 얼마든지 개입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또 한나의 기도가 평생에 사무엘에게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응답의 삶을 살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의 기도가 특별하게 가정의 달 어린이날을 앞두고 있는 참으로 생명수보다도 소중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이 밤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져서 내가 그 아이의 인생에 절대적인 개입을 할 수 없을지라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한 사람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거룩하신 주님께 우리의 아이들을 맡겨드리고 또 그렇게 맡겨드리는 기도가 있는 이 밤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슬픔 많은 인생이라도 한으로 가득한 인생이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사실을 믿을 수만 있다면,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든지 놀랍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다 줄 수 있는, 얼마든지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대상 우리의 자녀들을 위한 이 밤 우리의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되어져 평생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삶을 통해서 고백하고 그것을 증거로 보는 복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갈망하며 이 밤에도 기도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